그래, 가. 뭐지? 선배 진짜 나한테 관심 있나? 뭘까 대체? 대체 뭘까? 에이, 설마 아니겠지. <clears throat> 바보 같은 생각 말자. 에이 설마. 아이 황정욱 이 자식 헛소리 때문에 아주 그냥. 어제까지만 해도 눈 닿을 일 없던 사람인데 자꾸 신경 쓰여. 집 앞엔 왜 왔던 걸까? 정말 잘못 찾아왔던 걸까? 상상이 바쁘게 움직여. 대체 뭘까 그 선배 어떤 사람일까?
야, 오늘 류인경이 쌤 학복에서 봤어? 아니, 아무리 정권이 바뀌었다지만 아, 걘 진짜 무서운 게 없나?
어제까지만 해도 귀 기울이지 않던 말들 자꾸 신경 쓰여. 왜 나를 부른 걸까? 나완 전혀 다른 사람 같은데 상상이 바쁘게 움직여. 대체 뭘까 그 선배는 무슨 생각일까? 정부는 왜 아직도 유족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가? 학살특별법은 어디까지 진행되었으며 왜 아직도...
이우현.
형, 어디가?
잠깐 서해.
이 시간에?
어.
와, 진짜 사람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거기 너무하네. 아, 누구야? 우리 작은 형 대체 누구한테 찍힌 거야? 서장? 서장이야?
뭐, 뭐, 임마. 서장이 네가 어쩔 건데.
서장이면 내가 아주 그냥 팔을 거둔 다음에 딱 붙이고 빌어야지. <laughs> 우리 이윤석 형이 좀 예쁘게 봐주세요라고.
에이, 임마.
<laughs>
까불어라.
형, 이제 화 풀린 거지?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늙어, 임마.
아니, 작은 형이 느낌 뭐가 늙... 어, 잠깐만, 진짜 늙었네?
뭘 잘, 뭘 늙...
여기 미간에 못 보던 주름이 생겨... 아니, 생겼다.
이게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이거 먹고 공부 열심히 하고.
알겠어.
우현아, 네가 혹시 모를까봐 내가 해주는 얘긴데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 그러게.
응? <laughs> 모르겠네. <laughs>
동안.
아, 그렇구나. 맞아, 형.
밝게? 그래.
동원이지, 형, 동원.
그렇지! 그래.
<laughs> 잘 갔다 와, 동환 형.
간다! 아.
어디까지 진행되었으며 왜 아직도 학살 총지휘자를 밝히지 못하는가? 그들의 정체를 밝혀라.
그들의 정체를 밝혀라.
학살자에게는 공직의 자격도 국민을 대리할 자격도 없다. 각기 다른 수백의 생명이 하나로 뒤엉켜 쌓여간 순간 이들은 이름을 잃었다. 함께 죽어 잃게 됐다. 그러니 우린 함께 모여 외치고 외친다.
전국 양민학살 유족회 충북지부 청년학생위원장 류인경. 충북? 뭘까 대체? 아니겠지. 바보 같은 생각 말자. 에이 설마. 상상이 바쁘게 움직여 나도 모르게 시선이 가. 대체 뭘까 그 선배는 자꾸 신경 쓰여.